2025년 9월에는 73년 소띠분들이 오랜만에 희망의 씨앗을 손에 쥘 수 있는 달이 찾아옵니다. 평소 꾸준히 쌓아온 노력이 빛을 발하며 많은 분들에게 인정받고 칭찬을 받을 수 있는 흐름이에요. 하지만 최근 불안이나 답답함 또는 일과 가족 걱정으로 마음이 무거웠다면 절대 혼자만의 힘으로 다 짊어질 필요 없습니다. 걱정과 두려움도 누군가에게 털어놓을수록 한결 가벼워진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몸과 마음 모두 평안해지는 일상의 작은 변화와 실천법, 그리고 새로운 기회를 내 사람 곁에 두는 생활 지혜까지 아주 쉽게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힘이 되는 조언이 꼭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까지 남겨주시면 다음 운세에 더 맞는 맞춤 해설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73년생 소띠의 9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시원한 바람이 부는 가을의 중심에 들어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열매가 맺히는 때와 맞닿아 있어요. 9월은 평소보다 다양한 움직임에 기운이 실리는 달이라 그동안 쌓여온 노력이 점점 겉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소띠는 원래 인내심이 깊고 꾸준함이 큰 힘이 되는 띠인데 이번 달에는 그런 성향이 더 강하게 빛을 발합니다. 특히 을사년과 을유월이 겹치는 이 시기에는 주변의 환경 변화와 어우러지며 단단한 성격과 성실함이 재물의 기회와 직접 연결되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9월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작게 느껴졌던 재물운이 생각지 못한 구석에서 커져 나간다는 것입니다. 작은 일에서도 성과가 쌓여가고 무심코 챙긴 것이 나중에 소중한 자원이 되어 돌아옵니다. 평소보다 신중했던 소비 습관이나 계획적으로 모아온 것들이 필요할 때 제 역할을 톡톡히 해주는 시기예요. 남들이 흘려버리는 부분에서 소띠의 꼼꼼함이 크게 돋보입니다. 이번 달에 꼭 해야 할 것은 자신도 모르게 지나쳤던 자산이나 예금, 혹은 미뤄뒀던 보너스, 혹은 소소한 투자 등 가지고 있던 것을 한번 정리해보는 것입니다. 정리를 하다 보면 작은 돈이 모여 큰 힘이 되고 혹시 잊었던 금액이나 물건에서도 예상 밖의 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지출을 늘리는 것보다는 이미 있는 자원을 잘 관리하면서 계획을 다시 세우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자신이 쌓아온 신뢰 덕분에 주변에서 도움이나 제안을 받는 상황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가까운 사람이나 오랜 친구, 가족들에게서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지원이 들어올 수 있고 작은 금전적 행운이 쌓이면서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커집니다. 신뢰라는 눈에 안 보이는 자산이 실질적인 이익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특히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연락이 뜸했던 사람이나 오래된 인연에게서 연락이 올 때입니다. 우연히 만난 사람, 오랜만에 연락 온 친구나 지인과의 대화에서 새로운 정보나 유익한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이런 사인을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이럴 때 조금만 용기를 내서 대화에 응하거나 모임에 참석하면 생각지 못한 동일이 열릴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있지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혹여 계획에 없던 씀씀이가 생기더라도 감정적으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면 금전적으로 큰 손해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가끔 지출을 늘려도 평소의 절제와 인내가 바탕이 되기 때문에 곧바로 다시 회복할 수 있어요. 이번 달에는 느린 걸음이더라도 자신의 페이스대로 한 발 한 발 가는 것이 장기적으로 재물의 문을 넓혀주는 힘이 됩니다. 다음으로 73년생 소띠의 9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가을의 기운이 무르익는 시기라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며 자연스럽게 마음의 여유가 깃드는 달이 됩니다. 특히 올해 들어 가장 많은 변화의 기운이 소띠분들 곁을 감싸듯 따라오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띠는 원래 착실하고 묵묵히 쌓아가는 힘이 큰데 이달에는 이 성실함에 색다른 기회와 행운이 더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주변 환경을 천천히 살피고 작은 틈새에서도 새로운 재미와 희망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좋은 점은 부드럽고 안정적인 기운이 한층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마치 든든한 밭에 오곡이 무르익듯 지난 시간 동안 해왔던 일들이 결실을 맺고 가까이 있는 가족이나 친구, 동료들과도 더 끈끈해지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퍼집니다. 이런 안정된 분위기 덕분에 소띠분들은 마음이 편안해지고 작은 일에도 미소를 머금게 됩니다. 덕분에 주변에서도 소띠분들에게 더 많은 믿음을 주고 뜻밖의 제안이나 부탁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작은 기회라도 가볍게 넘기지 않고 한 번쯤은 잡아보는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나하고는 좀 안 맞아 라고 생각했던 새로운 일이나 도전의 기회가 있다면 이번 달에는 해보는 게 정답입니다. 작게 시작해도 괜찮으니 모임이나 재미난 취미 활동 또는 집안 정리 등 변화가 있는 일에 살짝 발을 담그는 것만으로도 좋은 운이 따라옵니다. 특히 오랫동안 미뤄뒀던 일이나 마음속에만 간직했던 소망을 행동으로 옮기면 놀라운 복이 곧장 손에 잡히는 흐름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한 작은 성공이나 기분 좋은 선물 같은 순간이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오래 기다렸던 연락이 오거나 잊고 있었던 인연이 다시 찾아와 힘이 되어주는 흐름이 있습니다. 돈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작은 행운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 복권의 당첨, 뜻밖의 용돈, 혹은 선물 같은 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가 소띠분들에게 먼저 도움의 손길을 내밀거나 평소보다 더 많은 말을 건넬 때입니다. 누군가의 제안이나 조언에는 반드시 귀 기울이고 그 안에 숨은 기회가 있는지 잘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보다 더 많이 연락이 오거나 갑자기 바빠지는 일정도 모두 복의 신호입니다. 이럴 땐 두려워하지 말고 한 걸음 내딛는 것이 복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갑자기 바뀌는 생활 패턴이나 예상하지 못했던 프로젝트, 혹은 낯선 사람과의 만남에서 혹시 긴장감이 느껴져도 겁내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새로운 변화가 소띠분들의 성장과 행운을 이끌어주는 토대가 될 수 있으니 언제나 긍정적인 마음으로 나는 충분히 잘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작은 실수나 엉뚱한 상황도 결국엔 좋은 경험으로 돌아오니 마음을 열고 기분 좋은 기대감으로 한 달을 맞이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73년생 소띠의 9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9월은 가을 들녘의 열매가 영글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땅의 기운이 풍성하게 솟아오르는 달입니다. 올해의 큰 흐름과 이달의 기운이 만나서 소띠에게 은근히 행운이 깃드는 시기로 풀이됩니다. 소띠는 원래 성실하게 자신의 길을 묵묵히 가는 성향이 강한 분들이 많아 표면적으로는 큰 변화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이번 9월만큼은 눈에 띄지 않는 뜻밖의 기회가 조용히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달은 자연스럽게 쌓아온 신뢰와 정직함이 좋은 사람을 끌어들이고 그 과정에서 한 번쯤은 알게 모르게 금전의 흐름도 생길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소띠에게 좋은 점은 이번 달에는 평소보다 더 여유롭고 따뜻한 마음으로 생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면 작은 일에도 웃음이 늘어나고 사람들과 부드럽게 어울릴 수 있게 됩니다. 누군가의 부탁이나 제안을 받으면 그 안에서 도움을 주고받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열리기 때문에 작은 인연 하나가 커다란 행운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소띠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은 자신만의 확실한 기준을 세우고 남이 하는 말을 듣기만 하지 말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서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새로운 계획이나 오래 미뤄왔던 일이 있다면 이번 달이 움직임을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누군가와 내 생각을 나누거나 작은 제안을 용기 내어 해보면 예상치 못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9월이 소띠에게 꼭 안겨줄 좋은 일은 주변 사람들의 긍정적인 평가와 신뢰가 쌓인다는 점입니다. 평소와 달리 작은 친절이 크게 돌아오고 가까운 이웃이나 오랜 친구, 가족으로부터 감사의 말을 듣거나 뜻하지 않은 선물이나 도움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갑자기 누군가가 좋은 소식을 들고 온다거나 잠시 끊겼던 연락이 다시 이어지거나 예전부터 알고 있던 사람이 새로운 정보나 기회를 전해주는 상황입니다. 이런 신호가 오면 그 인연을 꼭 붙잡고 거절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금전운이나 새로운 기회가 금방 열릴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로는 오히려 너무 조급하게 결과를 기대하거나 한 번에 큰 성과를 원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 생겨도 그 안에 성장과 변화의 씨앗이 들어있으니 실망하기보다는 한 박자 쉬며 여유를 가지면 오히려 상황이 더 좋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이달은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고 믿음직스럽게 한 걸음씩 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큰 복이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다음으로 73년생 소띠의 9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라 주변 환경과 몸과 마음도 조금씩 변화의 기운을 타게 됩니다. 소띠는 천성적으로 끈기 있고 안정감을 중시하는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이런 계절의 변화에도 비교적 잘 적응합니다. 특히 이번 9월에는 바람이 선선해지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커지면서 몸의 균형을 잡는 힘이 더 중요해집니다. 이 시기의 에너지는 너무 튀지 않고 차분하게 내려앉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평소보다 조금 더 자신을 돌아보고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소띠와 이번 달의 궁합은 꽤나 조화롭다고 볼 수 있는데 바깥의 기운이 지나치게 흥분되거나 들뜨게 만들지 않고 오히려 마음을 가라앉히는 힘이 들어오므로 건강 쪽으로도 크게 균형을 무너뜨릴 일이 적습니다. 피곤함이 쌓이더라도 짧은 휴식만으로도 컨디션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회복의 힘이 커지는 달입니다. 이번 9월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몸이 쉽게 지치지 않고 작은 습관만 지켜도 평소보다 건강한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꾸준함이 큰 무기로 작용하는 달이므로 평소 하던 운동이나 스트레칭, 산책 같은 일상적인 움직임만 잘 지켜도 몸 상태가 훨씬 좋아진다고 보셔도 좋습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정해진 수면 시간을 최대한 지키고 식사 시간을 거르지 않는 것입니다. 소띠는 기본적으로 먹는 것과 자는 것에 민감해서 생활 리듬이 흐트러지면 금방 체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만큼은 불규칙한 생활보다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꼭 지켜줘야 몸과 마음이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시기 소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로는 생각하지 못한 건강의 회복이나 속이 편안해지는 변화, 그리고 오래 끌던 피로감이 말끔히 풀리는 경험이 있습니다. 평소보다 몸이 가볍고 숨이 더 깊어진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시기이니 이 힘을 믿고 새로운 활동이나 산책을 시도해 보셔도 좋은 흐름이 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상쾌하거나 갑자기 기분이 밝아지는 순간입니다. 이때는 내 몸이 완전히 회복 모드로 전환된 신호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계획했던 일이나 미뤄뒀던 건강검진, 취미 활동을 시작하면 좋은 기운이 따라옵니다. 조심해야 할 점은 일시적으로 오는 감기 기운이나 배앓이처럼 약하게 지나가는 증상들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몸이 보내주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따뜻한 물이나 소화 잘 되는 음식을 조금 더 신경 써주면 오히려 이전보다 더 건강해지는 변화로 이어집니다. 약간의 변화와 주의만 기울인다면 이번 달은 몸과 마음 모두 든든하게 바뀌는 소띠의 아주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73년생 소띠의 9월 귀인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가을의 기운이 무르익으며 조용히 쌓아온 힘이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소띠는 꾸준함과 신중함이 큰 자산이지만 이달은 그런 소띠의 성실함이 더욱 돋보이고 새로운 시작을 도와주는 바람이 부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올해의 큰 물줄기와 이번 달의 바람이 서로 만나면서 올해 품어온 소망이나 목표가 실제로 움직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마치 여름을 지나 알알이 영글어가는 곡식처럼 소띠에게는 그간의 노력이 물꼬를 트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특히 이번 달 소띠의 좋은 점은 본인이 쌓아온 인내심과 책임감이 자연스럽게 주목을 받는다는 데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소띠의 진실한 진심과 꾸미지 않은 행동을 인정해주고 작은 칭찬이나 응원을 아끼지 않아 마음이 이전보다 더 따뜻해집니다. 이 흐름 덕분에 지친 마음에 신선한 바람이 불고 자연스럽게 웃는 일이 늘어납니다. 이달에는 반드시 평소보다 더 활짝 마음의 문을 열고 새로운 인연이나 제안에 긍정적으로 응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괜히 망설이면 좋은 기회가 스쳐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를 믿고 한 걸음만 더 내딛는 용기를 내는 것이 복을 당겨오는 큰 열쇠가 됩니다. 작은 모임이나 오래 연락하지 않았던 지인에게 전화해보는 것만으로 예상치 못한 정보나 도움 혹은 기쁨이 따라옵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는 좋은 소식이나 반가운 만남 또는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누군가가 먼저 손을 내민다든지 평소보다 더 많이 본인을 필요로 하는 목소리가 들릴 때 그 순간을 기회로 삼으면 생각보다 더 큰 행운을 잡을 수 있습니다. 내 능력과 경험이 누군가를 통해 빛을 발할 수 있고 그 빛이 다시 내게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이니 한 번 더 용기를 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9월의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리 마음이 자꾸 뭔가를 시작하고 싶다거나 새로운 생각이 떠오르는 순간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기분이 설레거나 혼자 있을 때도 긍정적인 상상을 하게 될 때 그 흐름을 꼭 붙잡아야 합니다. 그 작은 변화의 감정이 곧 실제 행운의 신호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남들보다 늦는 느낌이 들더라도 오히려 그 시간을 깊이 받아들이고 자기 페이스를 지키는 것이 더욱 큰 성과로 연결됩니다. 완벽을 바라기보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자신을 믿고 격려한다면 좋은 날개를 달게 되는 달이 될 것입니다.